저희 엔씨브레인은 단 세 개의 버튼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가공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로 소재에서 소재의 종류와 재질을 선택하시고 실제 소재와 같은 X, Y, Z 값을 입력하신 후 확인을 누릅니다. 다음으로 엔씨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불러오신 데이터를 이용하여 가공 공정에 알맞게 황삭, 중삭, 중삭, 정삭 설정을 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시뮬레이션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최적화가 완성됩니다. 그럼 가공이 끝난 소재에 어떠한 변화가 생겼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피드 조절입니다. 외곽 부분 부하가 적은 구간에서는 피드가 구천, 부하가 많은 구간은 피드가 삼천오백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원본 경로를 보시게 되면 부하가 적은 구간은 피드가 이천, 부하가 많은 구간에서도 피드가 이천으로 피드 값이 동일하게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엔씨브레인은 소재를 인식하여 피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공 시간을 훨씬 단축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허공 구간 삭제입니다. 공구가 소재를 인식하여 자동으로 허공 구간 경로를 삭제해줍니다. 최적화를 통해 자동으로 허공 구간이 삭제된 부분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과부하 경로 추가입니다. 중삭 가공 시 십육 파이 공구로 가공한 후 육 파이 공구로 가공했을 때 공구가 쉽게 부러지게 됩니다. 육 파이 가공 시 원본 경로를 보시게 되면 공구가 낮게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적 경로를 보시게 되면 최적화를 통해 경로가 추가된 부분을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가 됨으로써 안전하고 빠른 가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구 길이 정보입니다.
홀더 직경에 따라 공구 길이의 정보를 제공해줌으로써 공구의 손상을 막아주고 안전하고 빠른 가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삼십여 가지 최적화된 기능들을 통해 가공 시간이 기존 가공 대비 사십일 퍼센트의 효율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써 NCBrain 최적화 과정 데모를 마치겠습니다.